영어 유치원을 가기 싫어하는 첫 번째 위기. 학부모님들은 영어를 못하는 아이들이 원어민 선생님을 만나서 영어 유치원에 가서 적응을 잘할 수 있을지를 걱정하십니다. 부모의 우려와 달리 우리 아이들은 오히려 그 시기는 흥미롭게 받아들이고 적응을 합니다. 이후 두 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English only policy를 적용하는 시기. 이 시기 아이들은 답답함을 느끼며 힘듦을 느끼기도 합니다. 하지만 한 달여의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은 적응하고 비로소 영어로 말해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. 이때부터 아이들의 발화는 시작됩니다. 물론 아이들을 유심히 살피고 말을 도와주는 원어민 선생님이 옆에 딱 서 계시면 이 시기에 영어의 사용이 자연스러워지는 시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. 우리 아이들의 발화를 응원합니다. 이상 영어 유치원을 운영하는 아빠.